제일 싫어하는 과일? 제일 싫어하는 과일? 어하는과아어토는 과일? 제일 싫어하는 과일? 제일 싫어하는 과어하는어하는어하는과어는 과일? 제는어 퍼펙트 타이예 아니 포장은 제대로 못해놨어 시간이 내가 너무 없었어가지고 자 아, 지연아 감성 파기지만 내용물은 있어 그때 명절에도 너무 고맙고 엄마가 배 너무 맛있게 먹었다고 고맙다고 그래서 이거 나 늦은 추석 선물이야 아 이게 뭐야? 커스터 드 커스터 자수점 그렇게 같이 나는 민철이랑 같이 나눠먹을게 캠퍼. <laughs> finally. Wear all these clothes. <laughs> 항상 진짜 acg 뭐뭐뭐 뭐, 뭐 기능성 옷 겁나 많은데 아에돌도다니는데왜 이렇게 맨날 기능성 옷을 사입냐. you know for... <laughs> 어. 젠가 이거 다쓸때 있다야 되는데 오늘 아주 풀장창 머리 끝까지 아, 저 이제 그 지금 그 바람이 뭐. 우리의 사람의 영혼을 느껴봐. 왔이야. a i e s o m e to be at this place. 좀살 I just. Oh, they like 15 years old. Uh, you were some Boy Scouts, Scout staff member? Or Jamboree? Jamboree? Jamboree is a scout right? Kind of. Jamboree is a Boy Scout party. Right? Kind of, uh, Jamboree, Boy Scout party? Uh, uh, party. Yeah. Uh, yeah. Jamboree is like having a party. Chukte. Uh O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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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목소> <목소리도> 맨날 이런 거하 헷갈리는 거있근 오빠도 헷갈려가지고 우리 둘이 막 계속 해보다가 검색하고 squirrel, squirrel, s q u RR. e l e l S Q U E L L E. s l S Q U E L L. E L L. 그래도 e t -e. e e e e I mean. no, t R. S Q U uh. Uh. R. S-Q-E-L-L R-E-L-L S-Q-U-R-E-L-L Squirrel Let's see I thought there was an I Remember, I thought there was I, I thought it was S-Q-U-I But mm. it's not it's Squirrel China. Squirrel okay. Squirrel oh. oh, I was right There is an I S-Q-U-I S-Q-U-I-R-E-L Only one L Really? This is the second time I got it wrong. I can't even Such a weird word Sounds like a double L Scroll. S-Q-U-I S-Q-U-I R-R R-R? E-L No. R R What S Q U I I thought it was S Q U I R R E L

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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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지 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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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슨 취, 무슨? 지 어, 맞아. 오지, 지지생지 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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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지다 다 어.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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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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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어. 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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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어. 스 어. 다람, 다람. 다람. 다람지. 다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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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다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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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알겠어. 안 그냥 it's only no meaning. 다람 뜻이 있을까? 순한거 같긴 한데. 장 양념은 없었어? 이거 소삼구이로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먹을. 오. 어때? 오. 짱. 오. 이거 허리 시 진짜 맛있지? 할까봐. 1 2 경량 베딩3 4 따뜻해요 어. 캠퍼의 아침이지 콩을 가는 사골국티 이건 바이바이 바이 오빠랑 이거 얼마나 뜨거운지 그러네 그래, 컵에 온도랑 <laughs> 어, 이거 뭔지 알아? 지금 표정이 왔다 왔다 해야지 이거 어, 곰, 사골국 곰탕 어, 설렁탕 국물 아야, 아야. 어 설렁탕 국물이야 으 유익사켓 으든흐흐흐흐흐 내가 먹고 싶은 파스타면 너무 귀여워 지이 그래, 하고 싶은 거다해 그래 알았어 지영이 하고 싶은 거다해 이거 너무 귀여워 진짜 파스타면이 문어 붓담배 너무 귀엽다고 이거 뭐야 상어야 고래밥 같은 고래밥 파스타면 버전이랄까 그러네 고래밥 응. 리바이어, 바도코 엄청 군데 여기 엄청 응, 나잘 자더라. 응, 나잘 자. 소리에 그렇게 민감하지 않는난 내가 오빠 어? 장난 아니야. 나 진짜 찌그리 폈어. 서 진짜로. <웃음> <웃음> 그래서 나는. <laughs> 아 나도. 아, 둘 다. 나도 장난 아니긴 한데. 그니까, 러 나도 코를 골거든? 음. 그니까, 러 잠깐 내 차고, 우리 파티를. 아, 너 여기서 들려서 오빠 코거는 거? 어, 그래서. 아, 지현이가 어, 진짜 일어났는데? 잘 잔다. 엄청. 어, 저렇게 보면 바로 이 진짜 글듣는데 근데, <laughs> 근데, 진짜 큰데, 내가 만약에 폭 잠에 빠지면 안 들려. 음. 내가 선 잠이면 나도 다 들리는데, 내가 깊은 잠이면 1도 안 들려. 그게 다. 지현이가 이렇게 내가 코를 골면 나를 엄청 때린데, 어. 근데 여긴 때리는 때린 소리도 안 들린다고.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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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해, 다 <laughs> 괜찮아? 나안 때려요? 아니야, 안 때려요. 나안 때린다. 근데 이 생각을 했어. 아, 코가 커가지고 더코 소리가 큰가? <laughs> 나 진짜 커, 오빠. 나중에 들려줘야지, 찍어서. 좀 내려줘, 으으으 문어. 으으 아이 네 응. 샤워하고 왔어? 그냥 간단히 응. 머리 머리 안 감았어. 오내 네 옆에 내 옆에 이거 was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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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s p Wasps. There w e r wasps. Wasps. <laughs> 와스프. Wasps. t h e r e a h e o wasps. Wow. Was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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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s p Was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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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 p s Wasps. Wasps. 깜나오는 깜나오는 wasps. w a s p w a Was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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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나오는 s Wasps. Wasps. w a s p s 안녕, 잘가. 실이 완전 다붙어 가지고. 귀여 <목소리도>

막걸리는 진짜 동네마다 자기네 음. 막걸리들이나 있어서 재있는것 같아. 먹어보면 맛도 재미가 있어. 음. 나 엘지 생양파 사랑하는 거. 음. 이거를 위해 진짜 노래할 음. 거야. 음. 먹어봅시다먹어봅시당한개한상더 음. 할게. 음. 저 아저씨처럼 땀 흘릴 수도 있어. <laughs> Oh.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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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understand why we had to come here again? そうです。

눈물 눈물? 눈물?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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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웃음> <웃음> 설탕이 설탕을 쓰면 되는데 굳이 아스파탐을 쓰는 이유가 더 싼가 보지. 그러니까 이만큼의 아스파탐으로구연산도 이방... 음. 들어갔네. 그 바닐라야? 응. 어, 어. 아 진짜? 펜힐 알라니니 바닐라래. 음. 구경 가고 싶어. 오십시오. 어. <laughs> <laughs> 오빠 그러면 투어 시켜줘. 자이 탱크는 뭐고요? 이 탱크는 뭐 스텝 1막 이러면서 오오 길게! 겁나 네. 길게 하면 오븐이! <laughs> 이만해! It's big, it's big. Uh. 그래서 진짜 늘리고 늘려서 하면 오븐 나중에 또 먹으러 오자 음. 맛있어 음. 어? 즐거다즐겁다 고! <웃음> <웃음> <목소리도> 지금 사고 싶어? 아니, 좀더문 닫을까 봐. <목소리도> Levi. 고했어

진짜 캠핑의 정석의 요리들이다 장어도 그렇고 우대갈비 진짜 짠거같아 그래. <laughs> 이데 우리 여기 세팅해놓고 가질 너무 잘했지? 어, 갔다온 다음에 와가지고 먹은건데 이만큼이니까 엄청 오래걸리는거지 오 <laughs> 같은 것만 주세요. 이제 은만 술줄까? 에 와사비 응. 아, 화장실 지금.